좀 뜬금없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십사 시간은 제가 이제 룰렛이란 거에 걸려가지고 이십사 시간을 또 해야 됩니다.
월.
우와, 재밌겠다.
이교대로 한번 해볼래?
어, 좋아. 나 내일 안 가거든? 헐?
어? 오, 방송 도와주겠다고?
올.
근데 너는 어차피 게임 오버워치밖에 안 하고 너는 다른 게임 할 수 있는 나이가 안 되기 때문에 너는 안 돼요. 그리고 스타크래프트 좀 연습 좀 하세요, 태규씨.
아니, 스타, 그걸 왜 하죠?
어?
아! 아, 죄송합니다.
그만하세요! 제가 어제만 해도 이제 스쿼트랑 버피 테스트를 백 개 넘게 했어요. 버피 테스트가 뭔지 아세요?
아니요?
몸살이 아니라 몸에 알배겼다는 소리지?
예, 그래서 지금 너무 힘들어요. 저한테 터치하지 마세요. 아시겠어요? 제 몸에 아! 터치하지 마세요.
음.
아,
아, 언니 안녕. 언니 왔다고요.
어, 아, 아, 번, 버니 형수님 안녕.
태구씨한테 인사하세요. 햇번 사라져 제 천에.
그걸 왜 읽어? 일부러 읽은 거 아니야? 아, 그거 보여줘야지. 이거를 보여줘야지.
좀 움직이세요.
편집자가 또 편집 다 나오고 아주 편리한 어플인 것 같아요. 물론 홍보는 아닙니다. 홍보 언제든지 환영해요.
근데 이게 뭐야?
그만해! 몸에 근육 붙고 있구만, 어.
살을 빼야 돼, 먼저 살을.
아니야, 몸에 근육부터 만드는 게 더 중요해. 체력이 돼야 살을 빼거든?
그러니까 어제 불족발 왜 먹었냐고요.
아, 그거는 제가 하루 종일 일하고 왔는데 진짜 그거 한 끼 먹는 것도 안 돼요?
아니요, 자기 아침에 국밥 먹고 점심에 간식 먹고 또 저녁에 불족발 드셨잖아요. 왜 안 먹은 척 하세요?
족발은 콜라겐 때문에 피부에 좋아지는 거고 살 많이 안 쪄요. 나는 그리고 진짜 밥 한 숟갈락 먹으려고 그랬거든? 근데 자기가 밥, 밥솥에 있는 밥 얼마 안 남았다고 다 퍼다줬잖아.
내가 먹고 남기려고 했는데 자기가 다 먹었잖아.
어떻게 남기냐?
자기 근데 라자 해야 될 것 같아.
그만해. 왜 자꾸 시비 걸어.
아니, 집이 아니라 걱정돼서 그렇지.
넌 형처럼 되지 마라.
저런.
아! 그동안 영상이 올릴 게 없었다가 요새 먹방 많이 올리고 나서 다시 폼이 좀 올라왔어요.
그게 과연 먹방 때문일까요? 먹방 조회수 별로 그렇게 막 그럴 정도로 있지 않던데.
아, 그러면 뭐 본인이 햇별을 너무 잘해가지고 뭐 살렸다.
맞는 말.
아, 그래, 그래, 그건 맞는데 나의 성과도 어느 정도 있었다 이거지.
우리 유튜브는 그거죠. 타임 이빨.
아, 맞아. 아유.
타임튜브로 바꾸려고요. 그래도 이제 제가 또 어떻게 보면 주축을 담당하는 멤버로서 꾸준히 또 스타크래프트 영상도 올리고 하면 사람들이 싫어하더라고요. 오월에 이제 가정의 달인데 행사가 굉장히 많아요. 오월 팔일은 어버이날, 오월 십오일은 스승의 날, 그 다음 섭섭할 뻔했죠? 오월 십육일은 샛별이 Happy birthday!
패스. 태규 씨 왜 안 드세요?
배도 부르고 지금 살짝 배에 신호가 왔거든요.
형이랑 똑같아.
다녀오세요 편하게. 아무튼 어린이날 특집으로 하임이랑 노는 거는 제가 브이로그로 찍어서 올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 음.
음!
그대반 하나님 별풍선 삼백삼십삼 개 룰렛 결과는?
아, 고맙다. 삼삼삼 개.
음! 아, 싫어. 아, 땀 진짜. 아, 아니 막 땀이 막 이렇게 묻어.
싫어?
응.
싫어?
여기 땀 묻으면 싫지.
난 너의 모든 걸 사랑하는데.
난 자기한테 더러운 거 한 적 한 번도 없잖아.
뭐? 난 자기한테 더러운 거 한 적 한 번도 없잖아? 그러게 너 내 앞에서 방구 한 번 안 꼈다. 어떻게 된 게?
운동하고 땀에 쩔어 있는데 왜 자꾸 와서 안으라 그래?
나는 굳이 그렇게 크게 상관 안 하는데? 나는 자기가 땀에 뻘뻘 쩔어와도 나는 안을 사람이야. 난 자기가 어떤 행동을 해도 난 더럽다고 절대 못 느끼는 사람이거든. 미안하다. 근데 안 흘려 했던 게 여러분들 그런 게 아니고 내가 운동을 진짜 땀에 뻘뻘 쩔어왔어. 지금 남성 호르몬이 막 분비가 돼. 근데 브라자도 안 하고 막 앉아있어. 어? 어떻게 되겠어요 제가? 이성이 이성이 일치했어요?
내게 사자 같은 기린 같은 코끼리 같은 정력.
안 일치했어요? 아, 야 임마! 넌 똥을 무슨 이십 분씩 싸냐 임마! 방송하기 싫어? 방송하기 싫냐고 임마!
아니 오늘 원래 주문 안 했으면 짜장면 먹자 그러려 그랬는데.
네. 짜장면? 그래서 아까 뭐 시켰냐고 물어보, 물어봤구나. 그러면 우리 한 주에 돌아가면서 로테이션씩 먹는 음식 메뉴를 정하는 거예요.
나 그거 싫은데 이런 거 없이?
음, 그래.
그래?
자, 그리고 태규 씨는 어린이날인데 뭐 갖고 싶은 거 없어요?
아, 딱 사주시겠다.
태교 나이면은 뭐 어린이날로 하는 거예요? 아니면 뭐야?
그럼 너의 순수함을 테스트해보겠다. 뽀로로에서 악어 캐릭터의 이름은?
프롱.
어린이 맞네요.
와!
<laughs> 어린이 맞아요. <laughs> 어린이 맞아요.
이거야?
아, 오랜만에 태규라 들어왔는데 정리하네. 태규야 인사해.
아! 안녕하세요.
어, 뭐야? 자신감 뭐야?
<laughs> 귀여워.
뭐지?
텐션 뭐야? 아.
이야, 와, 근데 얘가 이제 키 진짜 많이 컸어요, 여러분들.
어.
썸네일 찍자. 하나, 둘. 아, 뭐야?
풍선 삼백 개 룰렛 결과는?
와!
와, 아맞다 어린이날이니까 삼만 원은 약하다.
다 끝나가는데.
우와. 뚜뚜뚜뚜뚜뚜뚜뚜 따다다 뚜루뚜뚜뚜뚜뚜뚜 따다다 을레 이제네 뚜빼야뚜빠 뚜디두비두라 빠라빠루다다.
이거 베라 진짜 가야 된다.
아, 고맙습니다.